코로나19는 지금 아직도 확산세가 있고요. 국내로 돌아보면 그동안 잘 막아내고 있다가 8월 중순 이후로 이제 수도권을 중심으로 대유행이 있었는데, 수도권이 2.5단계로 올리면서 이제 좀 감소세를 보이다가 이제 경제 문제가 걸리면서 이제 상공인들을 위해서 2단계로 이제 낮추면서 또 오늘 수도권 중심으로 이제 확진자가 더 늘어나는 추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봐서는 우리나라는 아직 전국적으로 유행세에 있고 아직은 안정이 아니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를 돌아보면요. 다행히 저희 포항시는 전국 어느 시도보다 인구 50만의 도시지만 그동안 코로나19 대응을 가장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제가 감염내과 의사로서 지역사회 감염이 있는지를 제일 관심사였고, 그래서 면밀히 이제 보건소하고 이렇게 여러 병원들과 네트워크를 해서 이제 감시했을 때, 그동안 저희 병원은 다른 지역과는 달리 지역사회 감염이 없었다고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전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라고 이제 판단을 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어제 오늘 이제 66번, 67번, 68번 환자가 발생하면서 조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 전까지 확진자들은 연결고리가 분명했고, 수도권이나 어떤 다른 지역 확진자와의 접촉이 있었고 해외 입국자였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었지만은 지금 66번부터 68번 환자는 이제 역학조사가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이제 서로 66, 67은 남구에서 68번은 북구에서 서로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감염이 발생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포항에서도 지역사회 감염이 시작됐구나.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을 했고요. 이런 판단하에 우리 시장님께서 급하게 또 선제적 조치를 위해서 또 여러 조치를 위해서 이제 회의를 하고 이렇게 브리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난 2월, 3월 대구 경북에 큰 유행이 있었을 때 포항시는 다른 어떤 시보다도 선제적으로 포항시를 중심으로 또 의료인과 또 포항 시민들이 많은 힘을 합쳐주셔서 통합 선별진료소를 설치하고 해서 유행을 막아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조금 어려움은 있지만 조기에 우리가 차단을 위해서 노력한다면 충분히 포항 지역의 유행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정확한 역학조사 결과가 나와봐야 되겠지만 전국적으로 유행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포항에서 유행을 안 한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의아스러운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동안에 저희가 이걸 막기 위해서 굉장히 선제적으로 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8.15 집회가 있었을 때나 사랑제일 관련이 있었거나 어떤 건강식품 관련이 있을 때 선제적으로 이렇게 선별검사를 대규모로 해서 그 확산을 꺾는 걸 했는데, 문제는 이제 포항이 바닷가가 있고 휴양지이기 때문에 여름 휴가 동안에 많은 분들이 왔다 갔고, 지금 지난 주말에도 제가 보니까 영일대 해수욕장이나 주변 지역으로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거든요.
근데 코로나19 특징이 30에서 50%가 무증상자입니다. 그래서 수도권이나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이 본인이 감염된 사실을 모르고 여행을 왔다가 저희 지역에 전파를 했을 가능성이 많고요. 그래서 아마 정확한 역학조사가 나와야 되겠지만 8월 말 9월 초에 있었던 어떤 무증상 감염자를 통해서 지금 확진자들이 연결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그 역학조사를 통해서 그 연결고리를 좀 차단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님께서 간곡히 부탁을 드렸는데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해서 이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는 여러 번 여러 전문가들도 강조하지만 기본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거리 두기에 시민들께서 더욱더 힘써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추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추석은 민족 최대 명절이고 가족들이 오랜만에 만나는 특별한 시기이긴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라는 그런 엄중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방문을 삼가하시고 영상통화라든지 또 선물을 택배로 보내면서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고 외출이나 모임 자제해 주시고 특별히 이제 음식물 섭취하면서 이제 감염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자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스크에 대해서 이제 포항시에서 많이 강조를 했는데 그동안 뭐 이게 의학적으로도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여러 사례를 보지만 뭐 파주에 있는 스타벅스 카페에서 마스크를 쓴 직원들만 감염이 안 되고 나머지 분들이 감염되고 뭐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를 철저히 착용하고 그리고 손 씻기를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포항시 안에 지금 무증상 감염 지역사회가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저희가 그렇게 신경 안 썼지만 지금부터는 몸에 이제 발열이 있다든지 갑자기 후각이나 미각에 이상이 온다든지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서 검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병원에서 의사랑 상담해서 검사를 진행하는 것을 빨리 해서 조기에 환자를 찾고 조기 치료를 받아서 빨리 완쾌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추석 명절이기 때문에 많이 엄중한 상황이지만 또 포항시를 시장님을 중심으로 우리 공무원들과 또 의료인들, 보건소 그리고 시민들께서 함께 힘을 합쳐서 이렇게 대처한다면 저희가 잘 막아낼 줄 믿습니다. 네, 이상입니다.